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포함한 출애굽기 14장은 모세의 기적이라고 불리는 홍해가 갈라지는 사건에 대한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우리나라 진도에서도 매년 음력으로 2월 말에서 3월 초가 되면은 이렇게 바다가 갈라지는 그러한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 진도 같은 경우는 한 2.8km 되는 그 길이에서 폭이 40m 되는 그러한 길이 그렇게 열립니다. 해마다 이 현상을 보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방문을 합니다. 그런데 이 바닷길의 규모를 보면은 진도의 이 기적은 출애굽의 모세의 기적과는 비교가 되지가 않습니다. 그럼 성경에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사람들 수를 장정만 60만 명이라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그 장정에 딸린 식구들을 포함하면 부인이나 어린아이들 또 부모들까지 다 포함하면은 대략 한 200만 명 정도 되지 않을까, 더 많이는 한 250만 명까지 보는 그러한 경우도 있지만은 하여튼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하룻밤 사이에 홍해를 다 걸으려고 하면은 그 길의 폭이 최소한 1.6km 이상은 돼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야만 200만 명이 다 한꺼번에 하룻밤 사이에 홍해를 건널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모세의 기적은 우리나라의 진도의 기적보다 최소 40배가 넘는 큰 길을 만드시는 역사입니다.
그리고 이 진도의 바닷길은 조수 간만의 차이로, 밀물과 썬물의 차이로 그렇게 갈라지는데, 이 홍해의 갈라짐은 바람의 힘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본문 다음 21절 말씀 보시면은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큰 동풍으로 이 홍해 바다를 1.6km의 폭으로 가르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이 홍해가 갈라지는 이 기적이 너무나 크고 대단해서 본문을 보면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만 기억을 합니다. 그런데 이 본문에서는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과 함께 바로와 애굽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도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럼 17절, 18절 말씀을 합독으로 다시 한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17절, 18절 말씀입니다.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 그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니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시더니. 아멘. 그럼 이 모세의 기적, 즉 홍해가 갈라지는 이 기적은 바닷물을 갈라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사건이면서 또 동시에 끝까지 지금 이스라엘을 추격하고 위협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있는 이 바로와 애굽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사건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명심할 때 이 홍해의 기적을 올바르게 이해하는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홍해를 가르시는 이 기적과 함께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믿음의 승리 또한 우리가 누릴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 사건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앞에는 이제 홍해가 가로막고 있고 뒤에는 애굽의 바로와 그의 군대가 무섭게 모세와 이스라엘을 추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가 <clears throat> 두려움 속에서 모세와 하나님을 원망을 합니다. 근데 이때 모세는 두려워하는 대신에 앞에 13절, 14절 말씀 보시면은 담대하게 백성들을 안심을 시킵니다. 그런 다음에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세의 부르짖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 주십니다. 15절 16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아멘.
그럼 왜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앞은 길이 없습니다. 인간의 힘으로 건널 수 없는 홍해입니다. 나아가고 싶어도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200만 명이나 되는 이스라엘 민족을 앞으로 나아가게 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물론 그냥 바다로 뛰어 들어가라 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백성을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모세는 지팡이를 들어서 이 바다를 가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은 기도할 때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은 믿음을 가지고 담대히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이고 모세는 지팡이를 들어서 바다를 갈라지게 해야 할 때라 라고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확신을 갖고 믿음의 행함을 보여야 할 때라는 말씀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이렇게 간절히 부르짖어야 할 때가 있고 또 믿음의 행동으로 담대히 나아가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냥 기도를 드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확신을 갖고 앞으로 나아가야만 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이스라엘에게 이러한 믿음의 행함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비록 앞에는 망망한 홍해 바다가 있지만 이 바다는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테니까는 탄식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나만 믿고 하나님만 믿고 앞으로 나아가라 라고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왜 이스라엘 민족에는 앞으로 나아가라고 말씀하시고 모세에게는 지팡이를 들어서 홍해를 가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까? 간단합니다. 애굽의 군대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시기 위함입니다.
아멘.
지금 이스라엘을 두렵게 하는 이유는 앞을 가로막고 있는 홍해가 아닙니다. 바로와 애굽의 군대가 쫓아왔기에 이들은 지금 문제가 생겼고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럼 본문 앞에 9절 10절 말씀을 합동으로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본문 앞에 9절 10절 말씀입니다. 애굽 사람들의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본 맞은편 바하히롯 곁 해변 그들이 장막 친 데에 미치니라. 바로가 가까이 올 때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아멘. 그럼 이스라엘의 지금 직접적인 문제는, 이스라엘을 위협하고 있는 것은 홍해가 아니라 애굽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하나님께서 애굽의 군대만 심판하시면은 굳이 홍해를 가르실 필요도 없고 또 이스라엘이 홍해를 건너야 하는 그러한 수고를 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고 능력의 하나님께서는 원하시기만 하면 언제든지 이 애굽의 군대를 심판하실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이십니다. 홍해를 가르고 그 길로 이스라엘을 건너게 하는 것보다는 애굽의 군대를 하나님께서 직접 심판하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도 그렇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그렇고 훨씬 더 직접적이고 간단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방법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군대를 치시는 이 간단하고도 아주 즉각적인 그런 구원 대신에 지금 당장은 그냥 애굽의 군대를 가로막기만 하십니다. 본문 19절 20절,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의 뒤로 옮겨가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애굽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이르러 서니 저쪽에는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쪽에는 밤이 밝음으로 밤새도록 저쪽이 이쪽에 가까이 못하였더라. 그럼 하나님께서는 바로와 애굽의 군대를 심판하시면 아주 간단하게 또 즉시로 끝나는 일을 굳이 동풍을 일으키셔서 홍해를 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다 건널 때까지 그냥 애굽의 군대를 흑암 속에서 막기만 하십니다. 21절 따르면은 밤새도록 막고 계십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놀라운 능력으로 홍해를 가르셨고 이스라엘이 홍해를 건넜다는 그것만 주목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 우리 앞에 있는 홍해가 갈라지게 주시옵소서라는 그러한 간구만 드립니다. 하지만 이 홍해는 믿음으로 나아가면은 반드시 갈라주십니다.
또 방금 전에 우리 특송을 성가대에서 하셨는데 그 바다가 갈라지지 아니하면 아마 물 위로라도 걷게 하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러니까 거듭 말씀드리지만 본문에서 이스라엘의 직접적이고 근본적인 문제, 실질적인 문제는 홍해가 아닙니다. 그들을 추격하며 그들을 위협하고 그들을 붙잡혀서 따라오는 바로와 애굽의 병사들이 문제입니다. 이스라엘을 뒤쫓는 이 애굽의 병사들만 없었다면은 그럼 이스라엘은 두려워할 필요도 없었고 불평할 필요도 없었고 원망할 필요도 없습니다. 홍해를 건널 필요는 더더욱 없습니다. 그러니까 바로와 애굽의 군대만 심판하시면은 그냥 모든 것이 끝나는 겁니다. 근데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홍해를 건넌 다음에야 비로소 이스라엘의 직접적인 문제이며 두려움의 대상이었던 애굽을 심판하신 겁니다. 왜 그렇게 하셨겠습니까? 왜 굳이 밤새도록 홍해를 동풍으로 가르시고 건너게 하신 다음에 또 이스라엘이 다 건넌 다음에 그들을 심판하셨겠습니까? 분명히 애굽의 군대를 치시는 것이 홍해를 가르시는 것보다 이스라엘이 홍해를 건너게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쉬웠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렇게 하지 않으셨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완전한 출애굽을 위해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믿음의 결단을 행하도록 요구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고 그 갈라진 길을 건너기만 하면 되는데 이게 왜 이스라엘 민족에게 믿음의 결단을 요구하시는 것일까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럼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눈앞에 시퍼런 그 바닷물이 있습니다. 근데 눈앞에 시퍼런 바닷물이 갑자기 큰 바람이 불어서 갈라졌습니다. 그럼 이제 갈라졌으니까 그 길을 지나서 건너가라 라고 하면 건너가실 수가 있으시겠습니까? 저 또랑 그냥 저 눈앞에 보이는 요 잠깐 요 길을 건너가는 게 아니라 그렇게 갈라놓았지만은 끝이 보이지 않는 그 길을 바닷속으로 그럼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당장 가시겠습니까? 그럼 신비하고 정말로 놀라운 일입니다. 내 눈앞에서 동풍이 불어서 바다가 갈라졌지만 그 갈라진 길을 걸어가라고 하는 것은 또 다른 문제입니다.
발을 들여놔도 두려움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갑자기 또 이 바닷물이 합쳐지는 건 아닌가? 이게 합쳐지면은 나 그냥 죽는데 이걸 가도 되는 건가? 라는 마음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마태복음 14장 물 위를 걸었던 베드로가 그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마태복음 14장 보시면은 예수님께서는 풍랑을 만난 제자들을 위해서 그 밤에 물 위를 걸어서 그들에게 찾아오십니다. 근데 이때 모든 제자들이 물 위를 걷고 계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기뻐한 것이 아니라 두려워했습니다. 누가 유령이 아닌가? 어떻게 물 위를 걷나? 근데 이때 유일하게 베드로만 예수님께 부탁을 합니다. 예수님, 저도 물 위를 걸을 수 있도록 한번 해주십시오. 그때 예수님께서 바로 물 위를 걷게 해주십니다. 근데 베드로는 이내 그냥 물 위에 빠졌습니다. 마태복음 14장 30절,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그럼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담대하게 물 위를 걸었지만은 눈앞에 다시 강한 바람이 불어닥치니까는 두려움이 생겼고 결국 물에 빠집니다. 근데 이 모습이 비단 베드로만의 모습이겠느냐? 그렇지가 않다는 겁니다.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요즘 우리나라 보면은 계곡과 계곡 사이에 그 구름다리 설치하는 게 유행입니다. 웬만한 지역에 보면 다 구름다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신 그 과학기술로 아주 튼튼하게 건설을 했지만은 그럼 어떻습니까? 그 구름다리 건너실 때 아무렇지도 않게 건너시는 분은 몇 분 없습니다. 조금만 흔들려도 이것도 잘못되는 거 아닌가. 그리고 정말로 그게 무서워서 건너지 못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럼 예수님의 말씀으로 물 위를 걷게 되었다 할지라도 강한 바람이 불면 두려움이 생기는 것이 지극히 자연스러운 모습입니다. 베드로가 믿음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이 베드로는 특별한 믿음으로 다른 제자들이 엄두도 못 내는 그 일을 주님의 말씀을 믿고 해내 물 위를 걸었던 사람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그러한 베드로조차도 강한 바람을 보면은 두려움이 생깁니다. 지금 홍해를 건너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혹시 갑자기 동풍이 불어서 저 바다, 저 장벽이 갑자기 또 나한테 쏟아지면 어떡하나, 그러한 두려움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두려움이 생겼다면 베드로처럼 물에 빠질 수도 있는 겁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널 수 있었던 것은 그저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라주셨기 때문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의 굳건한 믿음으로 두려움을 떨쳐버리는 그 결단이 있었기 때문에 정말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확신하며 이 물이 다시 합쳐지지 않을 것이라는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홍해를 건너갈 수가 있었습니다. 200만 명의 이스라엘 민족이 모두 굳건한 믿음으로 걱정과 두려움을 다 떨쳐버렸을 때, 하나님만을 확신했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동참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홍해를 갈라줘도 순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의심하게 되면은 베드로가 바다에 빠지듯 이 바닷물 속에 빠질 수도 있었는데 이들은 믿음으로 걱정과 두려움을 다 벗어버림으로써 모두 무사히 홍해를 건넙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의지하는 이 믿음의 결단이 있었기에 마침내 애굽의 손길에서 완전히 벗어나게 된 겁니다. 이제 비로소 완전한 출애굽의 역사, 즉 애굽에서 떠나버리는, 애굽을 떨쳐버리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이 홍해를 건너는 것 자체가 그들의 믿음의 고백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스라엘이 동풍으로 갈라진 홍해를 건넜다는 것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의심하지 않겠다는 그 믿음의 고백을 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홍해가 갈라졌다는 그 사실보다 굳건한 믿음으로 그 홍해를 건널 수 있었다는 것, 이것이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스라엘의 직접적인 두려움이었고 문제였던 애굽의 군대를 심판하셨던 겁니다. 그럼에도 우리들은 이스라엘의 이 믿음의 결단이나 애굽의 군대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생각을 하지 못합니다. 그냥 오직 한 가지, 홍해가 갈라졌다는 그 사실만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 앞에 있는 홍해만 갈라지면 된다라는 그 생각을 합니다. 홍해만 갈라주시면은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는 것처럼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홍해는 우리가 믿음으로만 나아가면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갈라주십니다.
아멘.
문제는 그렇게 갈라놓으신 홍해를 내가 정말로 건널 수 있느냐, 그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 홍해를 갈라주시옵소서라고 간구할 것이 아니라 주님, 제가 주님께서 갈라놓으신 그 홍해를 담대히 건너갈 수 있는 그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라는 간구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아멘.
분명히 홍해가 갈라지는 것은 놀라운 기적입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나아가기만 하면은, 담대히 나아가기만 하면은 우리 앞에 홍해는 언제든지 갈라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아멘.
근데 홍해가 이렇게 갈라져도 굳건한 믿음이 없으면은 그 홍해는 지날 수 없습니다. 굳건한 믿음을 갖고 홍해를 건너야만 우리를 두렵게 하고 우리를 괴롭게 하는 진정한 문제까지도 해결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아멘.
홍해를 갈라 놓으셔도 두려워서 건너지 못한다면, 내가 믿음의 결단하지 못한다면은 뒤에서 쫓아오는 애굽의 군대에 붙잡힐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영적으로 보면은 이 애굽의 군대는 여러분 세상의 세력입니다. 이스라엘은 400년 동안 애굽에 속해서 살아왔었습니다. 그래서 애굽의 삶에 익숙해 있었고, 그러니까 광야에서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그들은 애굽을 그리워했습니다. 하나님을 붙잡아야 되는데 하나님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애굽을 그리워합니다. 문제를 만날 때마다 애굽에 있었으면 괜찮았을 텐데 라는 생각을 버리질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애굽의 추격은 곧 세상의 세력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시 붙잡아서 그 세상에 속해서 살게 하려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세상을 벗어나지 못하도록 하게 하는 것이 바로 애굽의 추격이고 애굽의 세력입니다. 근데 이 세상의 세력에 붙잡혀서는, 애굽에게 붙잡혀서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세력, 애굽의 세력을 물리쳐야 하는데 이스라엘이 직접적으로 애굽의 군대를 물리쳐 이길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들 역시 이 세상의 삶, 세상의 권세는 연약한 우리의 힘으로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너무나 잘 아십니다. 세상에 붙잡히면은, 세상에 살아가면은 그 세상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들입니다. 이스라엘이 아무리 몸부림쳐도 애굽의 군대 앞에 그들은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내가 아무리 세상 속에서 몸부림쳐봐야 우리의 연약함으로 세상은 이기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권세를 물리치고 세상에 속해서 살아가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서 우리 앞에 있는 저 홍해를 건너는 겁니다.
그럼 우리를 막고 있는 홍해는 그것이 무엇이 되었든지 믿음으로 나아가면은 주님 갈라주십니다.
아멘.
그렇게 하나님께서 갈라놓으신 홍해를 두려워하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야만 됩니다. 동풍에 출렁이는 그 바다를 보는 대신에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어야만 합니다.
아멘.
그렇게 우리가 굳건하게 믿음의 자리를 지키면은 좀 갈라진 홍해의 물벽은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홍해를 건너기만 하면은 우리의 힘으로 이길 수 없었던 애굽으로 대표되는 세상의 세력, 하나님께서 반드시 물리치시고 심판하십니다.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의 진정한 문제는 애굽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들의 진정한 문제도 이 애굽으로 대표되는 세상입니다. 왜냐하면 애굽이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만드는 것처럼 이 세상의 세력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는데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지 않습니다. 믿음이 아니라 세상의 돈으로, 세상의 권세로, 세상의 명예로 살아가야 된다라고 우리를 붙잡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과 분명히 애굽을 직접 싸우게 하시지 아니하셨습니다. 그냥 하나님은 믿음으로 담대히 앞으로 나아가서 홍해만 건너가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이 말씀에 순종해서 오직 믿음으로 두려움을 내려놓고 홍해를 건넜을 때 애굽을 물리쳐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올 한 해 분명히 우리 앞에 어떤 홍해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 그 홍해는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홍해는 믿음으로 나아가면은 주님께서 갈라주십니다.
아멘.
필요한 것은 끝까지 그 갈라놓으신 홍해를 건널 수 있는 두려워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믿음으로 나아가 믿음으로 홍해를 건너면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지 못하게 막는 애굽, 세상의 권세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물리쳐 주십니다. 아무리 우리를 붙잡고 우리를 넘어뜨리고 쓰러지게 하려고 해도 믿음으로 나아가 홍해를 건너면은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심판해 버리십니다.
그래서 이 시간 이제 우리 모두가 정말로 믿음으로 나아가 담대하게 홍해를 건너심으로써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살지 못하게 만드는 그 애굽, 세상의 모든 것을 물리쳐 주시는 하나님의 권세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면서 진정으로 승리하는 하나님 백성으로 우뚝 서는 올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이 시간 믿음으로 나아갔을 때 홍해를 갈라주시고 믿음으로 끝까지 나아갔을 때 홍해를 건너게 하셨던 하나님이심을 저희들이 바라봅니다. 또한 이스라엘이 홍해를 믿음으로 건넜을 때 비로소 애굽을 심판하심을 이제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저희들 늘 믿음으로 우리 앞에 있는 홍해로 담대히 나아가게 하셔서 홍해를 가르시는 역사와 또 끝까지 두려워하지 않음으로 홍해를 건널 수 있는 믿음의 순종의 자리를 지킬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그 믿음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애굽을 심판하신 것처럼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 쓰러지게 하는 세상의 모든 권세를 심판하시고 아버지 물리쳐주시는 그 은혜와 그 능력을 저희들 모두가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